혹시 바쁜 서울 길거리에서 문득 하늘을 보며 제비들 다 어디로 갔을까 하고 궁금해하신 적 있으세요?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제가 강동구 둔촌시장 입구에 서서 가게 처마 밑을 쏜살같이 오가는 제비 한 마리를 봤거든요. 어미 제비가 처마 밑에 지은 둥지에서 새끼들한테 먹이를 물어다 주고 있었죠. 그 모습을 휴대폰으로 찍어두기도 했고요. 알고 보니 저만 그런 게 아니더라고요. 자료를 찾아보니까 이 서울에만 최소 650마리의 제비가 살고 있대요. 그 중에서도 특히 강동구의 3분의 1 이상이 살고 있다고 하고요. 제비하면 흔히 시골 풍경을 떠올리지만 알고 보면 우리 서울도 꽤나 좋아하나 봐요. 5월부터 8월까지 연구원들이 조사를 해봤더니 서울 전역에서 600개가 넘는 제비 둥지를 발견했대요. 제비들이 가장 많이 사는 동네는요? 바로 여기 강동구고요. 그 다음이 마포구, 양천구, 강서구 순이었어요. 그리고 이거 진짜 놀라운데요. 서울에 사는 제비가 웬만한 시골 마을보다 더 많다는 거예요. 정말 놀랍죠? 하지만 요즘 제비 보기가 좀 힘들어졌다고 느끼신다면 그 느낌이 맞아요. 제비들이 집 짓기에 명수이긴 한데 둥지를 틀려면 딱 맞는 지붕이 필요하거든요. 옛날 한옥집 처마 밑이나 다세대 주택 빌라의 들보 같은 곳 말이에요. 그런데 이런 건물들이 점점 사라지고 빼곡한 아파트 단지로 변하면서 아파트에는 제비들이 숨어들 만한 아늑한 구석이 별로 없잖아요. 제비들이 둥지를 틀 만한 곳이 빠르게 줄어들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다음에 혹시 도시에서 제비 둥지를 보게 되신다면 잠시 멈춰서서 한번 가만히 지켜봐 주세요. 서울 한복판에서 어렵사리 자리를 지키고 있는 작은 자연의 모습이니까요. 어쩌면 우리가 조금만 더 관심을 가지면 이 날개 달린 이웃들과 앞으로도 오랫동안 함께할 수 있지 않을까요?